자, 두 직선이 어디서 만나야 돼요?
일사분면.
일사분면에서 만나야 돼요. 얘 부등식 풀이랑 조금 비슷해요. 완벽한 그래프부터 그린다. 됐어요?
네.
완벽하지 않은 그래프는 항상 지나는 점이나 그걸 구하셔야 돼요. 무슨 얘기냐면, 자 보자. 얘부터 할게요.
절편.
뭐에 상관없이?
m의 값에 상관없이.
n값에 상관없이 항상 지나는 점을 좀 구해보자.
m에 대한.
그럼 m에 대한 항등식이죠?
네.
자, m항과 m 없는 상수항 영.
m 없는 상수항.
자, m항 뭐 있어요?
x
x 마이너스 사. 상수항은 마y 플러스 삼.
y 플러스 삼. y는 삼.
그래서 항상 지나는 점이 얼마?
사.
사, 삼.
삼.
됐어요?
아, 맞다. 예.
자, n값에 상관없이 항상 지나는 점도 구하고, 그 다음에 이 식의 특징을 살필 수 있도록 식변형을 한다. 기억나 안 나?
기억나요.
자, 일 번 식변형. 그래프 그릴 수 있게끔, 아니면 식을 판단할 수 있게끔.
아.
그럼 표준형을 쳐야겠죠? 일 차니까.
네.
자, 그럼 y는 어떻게 돼요?
엠엑스.
얘가 이상하면 되죠?
네. 엠엑스.
자, 엠엑스 가로 칠게요.
마사.
상수항인 걸 좀 강조하려고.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엠엑스 마사 m
플러스 삼.
플러스 얼마?
삼.
자, 그래프를 그리기 쉽게나 식을 판단할 수 있게끔 식변형 들어간다. 자, 얘는 몇 차 함수?
일 차 함수.
일 차 함수. 자, 두 번째.
특징.
자, 특징.
아직.
얘는 특징 어떻게 잡을 수가 없어요. 전에는 여기 기울기가 삼이 주어지고 막 이래서 오른쪽 위로 향한 직선 이런 것도 했었지.
네.
기억나?
네.
자, 두 번째. 거기서 m의 역할.
기울기.
자, y절편의 일부분은 별로 의미가 없죠. 그래서 m이 뭐예요?
기울기.
기울기. 됐죠?
예.
자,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완벽하지 않은 식에서 뭔가 뽑을 수 있는 거는 힌트가 될 만한 거 모두 뽑는 거예요. 항상 지나는 점을 구한, 항상 지나는 점을 구한다든지, 식변형을 통해서, 그치, 그 식을 파악할 수 있게끔 뭔가 해, 구해야 되고요. 근데 식변형 통해서 뭔가 구할 수 있는 거 없어요. 이거가 돼 있기 때문에 그래요. 중학교 이 학년 때는 어떻게 돼서 식변형 했더니 이렇게 돼 있었어.
음. Y절편 일.
항상 지나는 점이, 그쵸? y절편 영 콤마 사였어요.
네.
아니면 반대로 사 엑스 플러스 b 나왔어요.
기울, 기울기요.
그럼 오른쪽 이를 향한 직선.
위. 음.
그쵸?
네.
항상 지나는 점 알 수가 없어. 뭔가 힌트 하나 빼먹을 수 있었다는 얘기예요. 여기서 뭔가 힌트 하나 빼먹을 수 있는 건 뭐예요? 항상 지나는 점을 빼먹었어요.
네.
그래서 여기 식 변형 했는데 뭔가 못 얻은 거예요. 또 우리가 지금 M을 원하는 거죠, M.
네.
거기서 M의 역할, 기울기. 자, 이제 이해되셨나요?
네.
좀 기억나세요? 자, 이제 들어갈게요. 뭐부터 그린다?
그 완벽한 것부터.
완벽한 식부터 그래프를 그린다. X절편 얼마? 이.
이, 이,
Y절편 얼마? 이. 자, 그래서 여기도 얼마? 이.
이, 이,
여기도 얼마? 이. 자, 됐어요. 이게 바로 얘예요. 자, 이놈 갑니다. 항상 지나는 점 몇 콤마 몇?
사 콤마 삼.
그럼 대충 이쯤 있겠다. 그쵸?
네.
여기가 얼마?
사, 삼.
사 콤마 삼입니다. 됐어, 안 됐어?
됐어요.
몇 사분면에서 만나야 돼.
일 사분면.
자, 그러면 경계선부터 잘 그려보자.
절편.
항상 여길 지나게 돼 있어. 자, 여기부터 시작해서 이거 다 괜찮지?
네.
어디까지?
X절편까지.
요 사이에 있는 건 다 괜찮아. 그래, 안 그래?
그래요. 그래요.
그쵸? 기울기 이거 기억나시나요? 기울기. 뭐? 양.
아, 양, 영, 음.
음, 얘 뭐고?
영.
영. 이로 갈수록 어떻게 되고요?
커지고.
커지고. 이로 갈수록 작아진다.
작아진다.
여러분 아시죠?
네.
자, 그러면 요게 기역이고요. 요게 니은인데 M이 기울기죠, 그쵸?
니은.
제 M 구하는 거잖아, 그쵸? 자, 그러면 이때 기울기가 가장 어떻고요?
크다고, 크고.
그러니까 M이 가장 클 거고요.
대.
이때 M이 제일
작아요.
이 사이에 기울기 다 되는 거지, 그치? 그래, 안 그래? 그래요. 이해됐니? 자, 그래서 기역일 때가 M에 뭐가 되는 거예요?
최대.
최대. 됐어, 안 됐어? 그래서 방법은, 방법은 두 가지 있어요. 뭐 대입하면 돼? 이 영을 대입하거나 아니면 어차피 M이 기울기니까 기울기 구해버리면 되잖아.
영. 음, 이 콤마 영.
누구누구 지나?
사, 삼과.
사 콤마 삼과 여기 얼마?
이 콤마 영.
이 콤마 영. 그쵸? 기울기 구하면 되잖아.
어, 이분의 삼.
이때 M 얼마예요? 이 분 얼마?
삼.
삼. 자, 니은일 때가 M에 뭐가 되는 거예요?
최소.
최소. 사 콤마 삼과 니은 영이죠.
사, 삼. 영, 이.
영 콤마 이.
이.
사 콤마 삼과 영 콤마 이 때.
이.
자, 그럼 이때 m이 얼마예요?
사분의 일.
사분의
일.
사분의 일. 자, 그럼 이제 m 값의 범위는 어떻게 돼요?
사분의 일보다
어,
이때보다 어떻고? 큰 거지, 그치?
네.
네.
누구보다는?
사분의 일보다
요 사이에 되는 거, 그치? 그래서 사분의 일보다는 어떻고?
크고 이분의 삼보다는 작다.
크고 이분의 삼보다 작다. 등호 들어가, 안 들어가?
등호 안 들어가요. 축은 사분면이 아니다.
축은 사분면이 아니고 경계선이죠, 그쵸?
네.
그럼 답이 이거거든요. 자, 이거 기억나나요, 안 나나요?
나요.
맞나요?
나죠. 너네 중학교 이 학년 때 한 거야.
음, 네.
그죠?
네.
자, 빨리 해보세요.
와, 저거.
이항 풀 거 빨리 볼게요. 자, 이거 어떻게 돼?
네.
이 항상 지나는 점 M, X, 마 일 플러스 마 Y 플러스 삼은 뻥.
M, X 마이너스 일, 마 Y 플러스 마 Y 플러스 삼은 영, 일 마 삼. 아, 일 삼, 삼.
일, 일 콤마 삼이니?
네.
일 콤마 삼 무조건 지나죠?
네.
네.
식변형 y는 그래도 해야지.
할 필요 없어요. 엠엑스 마 M
엠엑스 마 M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삼.
삼. 아, m이 뭐다?
M은 기울기다.
기울기.
기울기다. 어쨌거나 일 차 함수니까 직선이고, 그쵸?
네.
네.
이거 대충 그리면 된다잖아. 삼 콤마 사.
아,
삼, 사. 요, 요쯤 있겠지?
네.
네.
오 마이너스 일.
오 마이너스 일이니까 여기 있겠다, 그치?
네.
오 마이너스 일.
일, 삼을 지나네.
얘는 어디 있어? 일 콤마 삼은?
좀 아래.
일 콤마 요거보다 좀 아래 있지?
삼. 네.
여기 있겠네.
네.
그럼 요거 사이를 지난다는 얘기는 이거와 요거 사이 다 되는 거지.
요 범.
항상 여기를 지나면서, 그치?
네.
네.
최소 기울기, 최대 기울기.
최대 기울기.
얘가 얼마라고요? 일 콤마 삼.
삼.
자, 이 기울기 얼마예요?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이고요. 얘 기울기 얼마예요?
마이너스 일.
마 일이네요.
일. 예.
그럼 이거 사이 지나는 거는
마이너스 x.
m의 역할이 기울기죠?
네.
m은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이분의 일 사이인데, 자, 등호부터 안 붙어?
마이너스 일과 이분의 일보다 작다. 안 붙어요.
어, 안 붙죠.
사
자, 똑같은 문제인데 등호 붙으려면 선분 A, B와 만난다.
만난다.
음, 지나, 뭐, 뭐,
만난다면 선분 A, B와 만난다면 이것도 만나는 거니까 그때 등호가 붙고요.
아, 만난다면.
사이는요. 사이는 등호 안 붙는다. 왜요라고 하면 할 말 없습니다. 국어사전은 그럴 텐다. 사이는 등호 안 붙는 거야. 알겠어요?
예.
근데 만약에 선분 A, B와 만난다면 이것도 끝에 만난 거지? 그때 등호 붙어요.
만나는 범위.
됐죠?
예.
자, 질문.
없어요.
맨 마지막 거. 자, 몇 번? 육십일 번. 항상 지나는 점 얼마예요?
마 삼 마 일.
아, 삼,
마 삼 콤마.
마 일.
위치가 한 요쯤 있네요. 그쵸?
네.
네.
됐어? 저 사각형하고 만나야 되죠, 지금.
네.
네.
자, 그 식변형은 어떻게 해야 돼?
y는 케이엑스 플러스 삼 케이 마이너스
y는 케이엑스 가로치고 이제 삼 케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K 역할 기울기.
기울기
그치? 그럼 누가 기울기 제일 작을 때가 어디야?
저기 꼭지점 오른쪽.
음.
여기다. 이게 최소 기울기다. 그치?
네.
네.
최대 기울기는
최대는 왼쪽 꼭지점
이거다. 최소 K, 최대 K.
K.
됐어, 안 됐어?
됐어요.
됐어요.
그럼 얘가, 얘가 얼마니, 이거?
얘가 삼 일,
삼, 일,
삼 일이고요.
일, 이 사, 이
얘는 얼마야?
이 사.
사,
이 사예요. 잠깐만, 이때 최대 K는요? 기울기 구하자. 이렇게 빼면 오분의 오.
오분의 오, 일,
얼마 그랬어, 이거? 일. 최소 K는요?
육분의 이, 삼분의
이렇게 뺄까요? 육분의 이.
이, 삼분의 일, 일,
그래서 삼분의 일. 얘 만난다니까 등호 붙어, 안 붙어?
됐죠.
붙죠. 자, 그래서 K의 범위는 삼분의 일 이상 일 이하가 되고.
삼분의 일, 이야.
책에다 답도 써놓으세요. 최대 최소보다는 이렇게 범위를 쓰면 최대 최소 다 파악할 수 있죠?
네.
자, 빨리.